공지사항을 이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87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986회차의 당첨번호 7번, 10번, 16번, 28번, 41번, 42번 보너스 번호 40번이 당첨번호 나와주었고요. 번호대 전멸에서 한번 보시면 단번대에서 7번, 10번, 10번대에서 16번, 20번대에서 28번, 40번대에서 41번, 42번이 나와주었고요. 30번대에서 보시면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986개차의 단번대에서 현재 1주간 출연 중 10번대에서 2주 출연, 20번대 현재 8주간 출연, 30번대 전멸, 40번대 2주간 출연 중이고요. 지금 현재 987회차에 있는 전멸 예상 구간을 또 20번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8주간 동안 출연 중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에 전멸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이때도 8주하고 전멸, 때는 6주, 3주, 때 8주, 20번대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한번 잡아보고요. 번호별 전멸 확률 한번 보시면 단번대가 33회, 10번대가 25회, 20번대 29회, 30번대 32회, 40번대 28회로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단번대에서 33번이 제일 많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30번대 그 뒤를 이어서 두 번째 20번대 29회, 세 번째로 40번대가 28회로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40번대는 지금 현재 56회에서 나누기 2죠. 왜냐면 번호가 여기 5수만 되기 때문에 다른 거는 다 10수인데 여기는 5수가 되기 때문에 나누기 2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번 회차에 29회로 20번대를 전멸 예상 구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986회차에 5라인과 7라인 이렇게 전멸이 되었고요. 1라인에서 1주간, 그리고 2라인에서 1주, 3라인 2주 출연, 4라인 4주, 5라인 전멸, 6라인 1주, 7라인 전멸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987회차에는 4주간 출연 중인 4라인 전멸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4라인 여기 4라인은 요 구간이죠. 4라인 여기는 20번대죠. 20번대와 7라인 40번대 이렇게 43번에 45번까지 전멸 예상 구간을 한번 잡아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5라인에서 58회로 제일 많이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바로 뒤로 이어서 한 1회 차이죠. 57회로 57회 전멸 횟수로 두 번째로 거의 7라인과 5라인이 비슷하게 전멸이 많이 되고 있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3라인과 2라인 동일하게 51회로 세 번째로 이렇게 전멸이 많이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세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세로 패턴에서 이번에 1라인 전멸, 2라인 8주간 출연, 3라인 4주간 출연, 4라인 전멸, 5라인 전멸, 6라인 2주, 7라인 5주간 출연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4라인 같은 경우에는 1주, 2, 3, 4, 5, 6, 7주간 계속 7주간 거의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이번에는 987회차에는 아마 나오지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 2라인 8주간, 여기는 7주간 전멸이 되었고 여기는 8주간 출연을 했습니다. 여기는 8주간 출연을 했고 여기서 이번에는 987회차에는 2라인에서 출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해 보고 있고요. 7라인 또 5주간 출연 중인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한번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찬가지 5라인에서 70회로 제일 많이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7라인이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전멸이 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신기한 게 세로 패턴과 가로 패턴이 똑같죠. 여기 5라인이 제일 많이 전멸이 됐고 두 번째로 7라인이 전멸이 많이 되었는데 가로 패턴에서도 아까 보시면 5라인과 7라인이 전멸이 많이 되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가로 패턴과 세로 패턴이 이렇게 또 비슷하게 전멸이 되는 게 또 신기하게 이렇게 5라인과 7라인 전멸이 많이 된다는 거, 이 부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한번 잘 참고해 보셔서 조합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나가실 때 또 아래 버튼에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